아이씨, 이거 기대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다. 좀만 기다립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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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예, 예. 제대로 이제 저는 찍고 합니다. 좋은 밤, 좋은 밤.
음.
좀 봐.
아까 네가 욕심이었어.
그죠? 하나인 줄 알았지, 형님, 저는.
아시았어.
여기 티어는 아직 핵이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래?
어, 세 판에 한 번이나 네 판에 한 번 정도 보는데.
나는 탈리아 오빠랑 하니까 판마다 이제 애물팀 있잖아.
응.
애물팀의 핵을 거의 다 안다. <laughs> 닉네임을 다 안다.
야, PC 못 이겨.
한 판에 한 두 명씩 핵끼리도 싸우더라.
아, 그 아이폰 이번에 나올 거, 아이패드 그 7세대.
어, 어,
그거는 저걸로 할 수가 있나 봐. 그 키보드 저기 있잖아.
어.
연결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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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할 수 있나 봐.
음,
그러면 이거 재미없어져.
그럼 안 되는데. 나는 어떻게 휴대폰에 그 닉네임 유명한 애보다 애물에 더 유명한 애들 더 잘 알아.
아, 근데 거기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어, 딱, 그러니까, 코젤에서 유명한 사람들 있어. 그, 같이 하는 사람들, 애물들.
근데 같이 1대1 붙으면 이길 수가 없어.
맞아. 무빙이 완전 틀려. 너무 힘들어. 걔네들은 뛰고, 옆으로 비키면서, 무빙이 너무 좋아서 싸우기 힘들어. 근데 네 명이서 맘 맞아서 하면은 애물 나도 쏠만해.
음,
근데 우리 거의 애물은 한국어 매칭이 거의 잘 안 되니까 외국 애들하고 하다 보니까. 아, 외국 애들 애물 보면 나보다 더 못해.
야, 낙사가, 아, 야, 낙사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게 형님, 렉 걸리면 낙사돼요. 예전에는, 렉 걸려도 그냥 기절만 했는데 요새는 기절됐다 바로 죽어버려요, 형님. 저도 몇 번 당했어요, 형님.
야, 그래?
예.
아, 잠깐만.
전화 왔다.
전화 받으세요.
전화 왔네. <laughs> 일하세요. 빡시다, 빡시.
형님, 카고팔 쓰잖아요. 카고팔 드릴까요, 형님?
지금 목소리 안 들으지.
어, 어.
아, 맞다.
산띠 하나 주워놨고. 아시아스 오랜만에 한다.
아, 원래 코제에서요?
네. 원래 코제하고 저번 시즌에는 북미에서 했는데 저는 코젤에서 할 때가 더 많아요.
하고 어디야?
제가 들고 있어요.
안 가르쳐줘.
제가 드릴게요, 형님.
잠깐만, 잠깐만. 사람 하나 발견.
사람이 아니고 봇 아니요? <laughs>
보시야?
봇이겠지. 여기는 봇 좀 나오잖아. 그래도.
형님, 제가 형님한테 갈게요. 그 근처에 있어요. 저 카고팔 드릴게요.
근데 구상도 이렇게 없냐?
저 M16 보면 말 좀 해주세요.
16 아까 몇 번 봤는데.
뚝배기 없다. 씨, 큰일 났네.
여기 또
I got supplies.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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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들어가야 돼?
첫차지장은 좀 천천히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차를 타고 카오로 가도 되고요.
예,
아니면 그 파라 뒤에 그 저기 위에 그 절벽 위쪽에 그쪽으로 가도 되고. 그 두 군데로 가시죠. 한티죠.
한띠? 기다려.
차를 한번 구해봐야 됐다. 아, 여긴 진짜 파밍 안 돼. 산호가 아닌 것 같아.
예, 브라보가 안 돼요, 원래 파밍. 브라보랑 저 알파가 제일 파밍 안 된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안 몰린대, 형님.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
난 사록도 되게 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에란겔 많이 하잖아.
응, 에란겔만 하지.
아이고, 못 올라갔다. 차를 구해서 차를 한번 구해. 차배 필요하신 분?
안 쓰면 제 쓸게요.
너 줄게.
카우를 안 갈까? 오토바이 타고 일단 카우 먼저 가 있을게요. 갔다 올게요. 혼자 가기 빡신데 뭐네? 가만 생각해볼까? 가볼까?
사랑아, 차 있어?
없어.
없지?
야.
뛰자.
어. 이번에 오빠 10,000원 현질했나?
어, 했어. 야, 12,000원이더라.
나도 10,000원, 12,000원 나도 했어.
에이, 이게 12,000원만 해도 딱 되는 것 같아.
그럼.
야, 첫 번째 자기장인데 32명밖에 안 남았어.
어, 오빠, <laughs> 나 하는 코젤에서도 그래.
야, 그래도 거기는 에미르라 좀 걸리더만, 시간이.
아니요, 오빠 핵들이 다 쓸어버려.
아, 카오 못 가겠다.
이씨,
카오, 잠시 어디 가지?
파워 못 가? 야, 파라 쪽으로 와.
못 가겠어요, 형님.
다 파라 쪽으로.
파라?
어, 파라 저 절벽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타고 파라로 바로 들어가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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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건너야 돼. 아이, 자기장 쓰레기네.
자기장 하나 들어갈게, 형님.
한옥은, 한옥은 뛰다가 볼일 다 봐서.
어떻게? 그래서 파밍 좀 할까? 아, 시간 좀 있는데. 파밍 좀 하셨어요, 이번님? 아, 그래요?
뭐하노? 오빠 빨리 온나?
어, 저거 좀, 저거 먹었어. 드링크.
아니면 이번님 먼저 출발하시든지요. 천천히, 천천히 가도 되겠어. SR 소음기 필요하신 분?
나,
그냥,
오케이, 챙길게요.
나 카구팔.
챙겨놓을게요.
어, 총소리 났다.
우리 저 뒤에 총소리 나는데? 들어갈까?
앞에 총소리 났어, 오빠.
잠깐만. 피 채우고. 나 이제 힐템 없다.
들어가실까? 이분님, 뭐 그쪽에 누구 있어요?
힐템 하나도 없어? 어, 탄띠.
응, thank you.
들어가시죠. 저, 우리 사람한테 붙을게요. 저쪽에 총소리가 나가지고.
이쪽에 아직 사람 있는 것 같아. 안 빠졌나
어, 저 뭐야? 오, 놀래라, 씨. 야, 그거 어디로 있냐? 와, 나 깜짝 놀랐네.
배워, 그런 거.
봐. 와, 또 자기장. 도착하면 자기장 맞구만.
와, 나 깜짝 놀. 형님, SR 소음기.
와, 깜짝 놀랐네. 와.
자기장 좀 시급하겠네. <laughs>
뛰어들어가죠. 다 같이. 이분이 아까 막 안 놀랬어요.
야.
나 그 솔직히 사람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했었는데. 와.
<laughs>
깜짝 놀랐네. 와. 아니, 우리를 쏘았으면 모르겠는데, 쏘지도 않고.
그래서 사람 보인다고 해서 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애들 지나가게 놔놓고 뒤에서 이제 뒤치기 하는 거지.
Enemies ahead!
변태들이에요. 그런 애들은 변태들. <laughs>
야, 자기장 좀 머리 좀 가깝게
야, 취향이라고 생각해.
어, 아니야.
좀 잡히지.
변태.
취향 존중.
근데
아, 자기장, 씨.
아, 이 뭐야 이거.
이리 와, 배. 여기 배 있는데.
베이스는 배 타고 저 반대로 돌아볼까요?
안 돼, 안 돼. 어글 다 끌어.
어, 그래서 배를 안 타긴 했는데.
아이고. 정비하고 다시 가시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너무 먼데.
그러니까 배 타고 아예
이러다가 치킨 먹을 수도 있어요.
배 타가 이까지 가는 게 안 나요? 굴러.
Enemies ahead!
400, 400, 400.
아, 400 죽었어요, 형님. 버리셔도 돼요.
아, 그래? 힐템이요? 저 하나 있어요, 구상. 아이, 감사합니다. 뭐가 됐다. 뻘짓하다가 파밍 못해서
아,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넓은 강을 내가 가다니. 아, 자기장 속도가 빨라졌다니까?
또 나 자기장. <laughs> 미치겠구만.
마라토너 이 판에.
아,
아,
이쪽으로 가야 돼요. 돌산도 돌아서 옆으로. 아, 반대 내가 핑 찍은 대로, 내가 핑 찍은 대로.
검문이요? 앞에 안 그래도 총소리 나네요. 이쪽으로 가라고? 근데 앞쪽에 지금 총소리 나긴 났는데.
일단 자기장 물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장 너무 빠른데 이거? 와. 차 없나? 차 타고 그냥 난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 지금 저기 절벽 쪽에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일단은.
어, 어, 근데 이미 뛰어왔어, 난. 그냥 그 막무가내로 가. 이 연병. 나 몰라.
혼자서?
내가 또 승질 나오지 또.
나 또 승질 급해서 나는 못해. 안 돼. 그냥 나 지금 건너가고 있는데,
근데 우리 다 죽고 너 혼자 살 수도 있어.
자, 자기장 딱 맞춰서 지금 가고 있어.
파이팅.
난. 총 쏜다. 언덕 위에서 쏘나 봐.
이게 언덕 위에서 쬐면서 쏘면 도망도 잘 못 가요.
위험해. 어, 오, 우와, 뒤에서 참 병신. <laughs>
<laughs>
자기장에 죽었어. 뛰어내려가지고. <laughs> 뒤에 또 다른 애 뛰었네.
미치겠다.
병신. 아무리 킬수가 중요하지만 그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뒤질 일이요.
야, 이거 그 바뀌어가지고 이제 킬이 점수 많이 줘. 이제 킬 없으면 점수 안 줘.
아, 그래? 아, 그래?
아.
<laughs> 나 몰라.
응. 과거는 생존 점수가 <clears throat> 더 높았잖아.
어.
지금 킬 점수가 훨씬 높아.
와, 나 졸라 웃기네, 쟤. <laughs> 진짜. 아, 그래서 키를 죽으라고 하려고 그러는구나. 아, 근다고 거기서 뛰내려가고 뒤질 일이냐고.
그러니까 그거는 변태야. 확실해.
아, 깝깝한 새끼. 아, 또, 욱하게 하네.
야, 이거는 형님, 이거 어디로 내려가야 돼, 이거? 와, 이거 일로 못 내려가는데, 이거?
여기서 뛰내려 죽는데.
자기장 치고 들어가야 되겠다.
어? 여기 없나? 있을 텐데?
없어, 없어, 없어. 와, 큰일 났는데, 형님. 아, 몰라. 나 절로 돌아가야 되겠다. 죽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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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못 가, 글로 못 가. 도저히 못 가, 형님. 돌아가야 돼.
<laughs> 오빠도 안녕.
아이씨.
안 된다니까, 형님. 나 이거 얘기를 했잖아, 형님.
아, 졸 웃겨.
그 자기장 바깥이죠, 형님. 좀만 기다려봐요, 형님. 네, 돌아가고 있어, 형님.
아, 개웃기다.
자기장 쓰레기다, 진짜.
아, 산옥 오랜만에 길도 모르겠고.
아, 네가 낙사했다고 그렇게 비웃었는데 나도 나 낙사하고.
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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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아이씨.
형님, 조금만 더 들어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살려도 죽어.
힘,
아, 자기장 저기라 한 번 있나?
버리고 가야 돼.
몰라. 한 번 더 있어, 형님. 네, 살려볼게, 형님, 일단.
졸 웃겨.
형님, 그렇게 안 아파, 안 아파. 살 수 있어, 형님.
Enemies ahead!
예.
뛰어!
예.
Enemies ahead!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같이, 같이, 같이.
어느 쪽에 있다고요? 저 위에?
Enemies ahead!
언덕에 있네, 언덕에. 돌, 돌. 둘이. 죽여! 네 명이나 있다. 아, 쟤네들 아니구나. 왼쪽에도 오빠 하나 있다.
못 쐈다, 씨. 못 쐈어. 아깝다.
차,
오우, 저 뒤에 있다. 아, 살린다. 바위 뒤에요.
붙어.
바위 뒤에.
오빠 피 먹어라.
큰일 났다, 나. 없어.
<laughs> 없어.
한 명 오른쪽 빠졌고요.
응.
안 된다, 자기들.
늦게 싸운다. 바위 뒤에 한 명 있고요. 수류탄, 수류탄.
아,
두 명 있어요, 두 명. 제 앞에 바위.
개웃기네. <laughs>
나 피 봐봐.
구상 없어요, 형님?
없어.
없어요.
도망간다. 뒤로 한 명 쬐다. 다 쬐어요, 형님. 뒤로 다 빠져서 뒤로.
오빠 그렇게 누워있으면 위에서 보면 바로 보여.
형님, 저 손 뻗어줄 수 있어요?
좀 뻗어, <laughs>
응?
아,
야,
뻗어달래.
못 뻗네.
이걸 어떻게 뻗어?
빨리 와가 뻗어야지, 이게.
내 피를 봐봐.
형님, 제 거 구상 먹어요. 구상 있어요, 형님.
아니, 근데,
돌에 없어. 돌 앞에 없어, 형님. 제 앞에. 뒤로 다 빠졌어요.
입으로, 앞에, 오빠.
앞에, 앞에. 잡았다, 잡았다.
어,
형님, 제 구상 못 먹어요, 제 거? 먹을 수 있어.
아, 졸웃겨.
아, 자기 밖에 이제 구상이 없잖아요, 지금.
저거 한 명 죽였으니까 제 거 먹어봐.
왼쪽에 있어요, 형님. 아, 제 거 먹어봐요.
응.
바로 위에.
옆에, 앞에 오빠 엎드려 있다.
그것도
어디?
연막 안에 들어가 있어.
소리 난다. 발소리 난다.
앞에.
앞에, 앞에.
<laughs>
아유, 씨. 피 봤어, 임마.
그러게, 형님.
잡아버리네.
제가 제 거 먹으라 했잖아요, 형님. 제 거 먹고 왔으면 됐지.
아, 졸라 웃겨. 연막 안에서 지금.
나이스.
졸라 웃기네. <laughs>
일단 다 위에서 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그쪽에. 저쪽 아마 엎드려 있을 기라. 아, 두 명.
1대1대1이면 좋은데.
2대 1인 것 같은데?
자, 자기장 in circle이네. 걔네 와야 되네.
응.
뭐 밖이에요?
오빠 있는데 연막 피우고 있었는데, 이 새끼.
걔 죽었어. 와, 자기장 싸움하네.
걔 말고 또 하나 있었어.
구상 없죠? 이거 구상 싸움판인데? 아, 아깝다, 아깝다.
그거 없는데?
그쪽에 없어요.
왼쪽, 아, 완전 왼쪽 편에 있는데, 완전 왼쪽에.
저 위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저 위에. 엎드려 있잖아. 자기장 따라 들어오잖아요.
저 앞에 있네, 저 앞에 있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으아!
아, 아, 아깝다, 아깝다.